아침부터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 비밀인데요? 경쟁업체라니요. 지금 월드 채널이랑 지금 네? 안 추세요?
일찍 오셨네. 근데 눈에 띄기 좋게 딱 핑크색.
그럼요.
카메라 찾기 쉽게.
Morning 세이커스. 아, 춤 못 출 것 같은데? 아니요? 여기 호텔 20분?
아프시다고요?
아픈 데 찾아. 나 늙었나 봐요. 애들이 나 보면 아픈 데 찾아 이제. 안녕하세요.
Hello. Savaragi. Hi. The travel 5 hours in the car, so long. But getting to see Sono and the place, it feels good to be back here again. Since last year. Very cold in Seoul. Very cold.
이거 카드 뽑았는데 상혁이 형이랑 원상이.
I wanted to stay in the 3-point contest. They said I wasn't allowed, so I stick to dunking.
Hey, Justin!
Singles Inferno.
Hey, Justin.
Hey.
Hey, you want?
Yeah, just nice.
Come here.
3-point contest.
3 point?
3 point.
We dunk.
Okay. Me 3-point contest. He's a Gwani is a dunk contest.
예, 아마 저 오늘 예선 통과도 못할 것 같은데. 네, 오늘 제가 이게 조금이라도 올스타 기분을 좀 느끼게 해줘야죠. 저스틴, have fun. Have fun.
할 말 없음, 할 말 없음. 자꾸 뭐 만들려고 하지 마.
제도 선수, 관희 선수 옆에 춤신들의 질을 따라서 챌린지 하나 하실 생각 없으신지? 없습니다. <laughs> 아니 이번에 올스타 저희 4명 선수들이 4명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춤은 챌린지는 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거 하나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 구단에서 가장 많은 선수가 올스타에 가게 된 인기를 실감하시나요? 네, 진짜로 10개 팀 중에 저희 LG가 유일하잖아요. 그거에 대해 너무 자부심 갖고 있고 다시 한번 또 저희 창원 팬분들의 그런 열기와 그런 실행력이 정말 강하다고 또 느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프닝 영상에서 했던 뽀뽀 세레머니 해주시나요? 저희 프로필 촬영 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냅다 도망가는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전야제에서 춤췄을 때 어땠어요? 창원에서도 춰줄 수 있나요?
전야사에서 뭐 제가 아는 춤이 아니라 사실 그 MC분 진행자분의 춤을 다 따라 하긴 했는데 창원에서는 출 수 없습니다. 저희 춤을 10년째 지금 춤을 추고 있거든요. 이제 그만 춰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이번 올스타 4명 선수들이 하는 그 챌린지를 마지막으로 이 춤신에서는 저도 이제 은퇴를 선언하겠습니다. <laughs> 팬들한테 들은 가장 듣기 좋은 말은, 가장 듣고 싶은 말, 그 가끔씩 이제 끝나고 퇴근길에 졌을 때 다치지 않는 것도 너무 좋고 뭐 경기에 저도 응원한다고 항상 그래 주시는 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팬분들도 되게 짜증나고 속상하겠지만 사실 선수들이 더 속상하고 더 이 마음처럼 되지 않아서 답답해 하거든요. 근데 티를 안 내는 선수들이 제가 봤을 땐 대부분일 텐데 팬분들 앞에서는 근데 먼저 그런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고 먼저 그런 위로의 말을 해주시는 게 좀 가끔씩, 자주 듣진 않고 가끔씩 듣는데 네, 팬분들한테 그럴 때 좀 가장 큰 힘을 얻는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스포 스포.
관희 오빠 인기가 실감 나시나요? 원래 세발악이었던 저는 솔로지옥 보자마자 내적 친밀감 들어서 웃겨 죽을 뻔. 뭐 제 주변 사람들도 다 보통 이런 반응이고 너무 이제 저 덕분에 재밌게 봤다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근데 인기는 사실 팔로워 숫자로만 느끼고 뭐 아직 밖에서 많이 돌아다니지 못해가지고 잘 느끼지 못하는데, 그래도 확실히 사람들이 아, 농구 잘 보고 있어요, 잘생겼어요 라는 얘기는 없어졌고요. 이제 방송 잘 봤어요 라는 얘기가 많아서 농구를 좀 더 열심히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관희 선수님 인스타 팔로우 60만 넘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예, 다들 뭐 와 형 40만 됐어요, 뭐 50만 됐어요, 60만 됐어요 하는데 저는 100만이 목표거든요. 그래서 아직 지금 뭐 65만 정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방송에 나갈 때쯤 70 넘었겠죠. 그래서 뭐 이왕 팔로우가 좀 는 거 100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닝콜 만들어주세요. 모닝콜? 간단하게 예 제재, 예 제재, 예 제재 이러면 저 모닝콜로 좀 좋지 않을까요? <laughs> 뭐 제가 한 건데요. 뭐 팬들에게 가장 듣기 좋은 말, 오늘 경기 완전 멋있었어요 라는 얘기가 제일 기분 좋고 덕분에 이겼어요 라는 얘기가 선수로서 가장 듣기 좋은 말이 아닌가. 솔직히 잘생겼다는 얘기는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말로 들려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연습할 때 시간 얼마나 걸리셨나요? 지는 한 30분 정도 걸렸고 왑은 한 두세 번 만에 바로 한 것 같은데요. 그냥 제가 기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이겼다 세레머니는데 아무래도 LG에 잘 왔다고 하시는 말씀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유기상 선수 대학 시절 별명이 물기상이었다고 하는데 이유가 궁금해요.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입학하면은 이제 당번을 정하게 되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당번이 물이랑 수건이었는데 형들이 이제 제가 물을 걸렸거든요. 그래서 별명을 그냥 물기상이라고 그때 붙여줬던 것 같아요. 유기상 선수의 사소한 습관 궁금합니다. 농구 코트에서 하나, 일상생활에서 하나 알려준다면? 습관? 약간 불안하면 약간 손톱 물어뜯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꼭 고쳐야 되는 <laughs> 그런 습관이 있고요. 코트에서는 딱히 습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팬분들이 보시면 알겠죠. 많이 보러 오신 분들은 이제 제가 항상 뭘 하는지 약간 저도 모르게 그런 게 있으니까 뭐 하나쯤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세금 챌린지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는 홍석이 형이랑 같이 했기 때문에 뭔가 홍석이 형을 기대고 했는데 <laughs> 세금 챌린지 혼자 갑자기 카메라 엄청 앞에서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때 릴스 찍은 거 있잖아요. 네. 그래도 그거 해서 그런지 오늘 춤출 때 그래도 조금은 괜찮았어요.
시작. One and two.
여기서 제가 그 영상 본 거는 여기서 하고 하고
One and two. 쿵쿵 짝 하고 착 하고 두 번 넣고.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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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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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쿵 and 차, 쿵 and 차, 쿵 and 차 하고 비비기 비비기 하고 맞아, 웨이브 넣고 이렇게 하고 네, 자유 포즈.
이거 웨이브 넣고 자유 포즈.
1 and 2, 3, 4 기다렸다가 1, 2, 3, 4 하고 1, 2, 3 하고 나서 쿵짝.
하고 기다렸다가 또 하고 하고 파닥파닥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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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하고 여기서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좀 마지막에 음악이 남잖아요. 그때 약간 좀 이렇게 하고 끄덕끄덕 뭔가 이렇게 자신 있게.
아, 자신 있게.
네. 이 정도면 됐을까요?
아, 됐겠죠? 된 것 같아요?
지금 음악이 없어가지고.
네, 괜찮은 것 같아.
네, 괜찮아요? 아, 또 하면 잘하니까.
응, 그럼.
자신 있게.
감사합니다.
자신.
데이터 돼요?
네.
음악이 한 번만 들어주세요. 연습하게. 제가 이렇게 자주. 검색 목록 괜찮아요? 거짓말. 속도가 너무 빨라서 해볼게요. 데이터 좋다. 아, 진짜 지나고 왔어. 지나고. 해볼게요. 아, 그래요?
어. 어, 그런 거, 그런 거. <laughs>
아, 이게 어려워.
좀 바꿨는데 나 OMG에서.
그거 콩치팍치로 바꿨잖아요.
네. 근데 그거 좀 어려워, 너무 어렵던데.
근데 왜 OMG 안 해요, OMG?
아 근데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잘했잖아요, 지금.
오글거렸어요. 잘하긴 했는데. 걸그룹 하나 했으면 이번에 보이그룹 해야지.
어려울걸요?
완전 어렵던데. 하다가 안 되면 OMG로 해야죠.
쿵짝 쿵짝 엑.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팀 금을공 사령탑 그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팀 금을공 사령탑 원진이 그룹이 가정 김준성.
사령관 창원 LG세이커스 감독 조상재 인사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KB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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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농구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 명 준비되고 있어요. 어서와. KBL은 처음이지.
자, 그리고 유기상 선수가 깜짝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유기상 선수가 저희 쪽을 보고 좀 춤을 좀 춰줘야 되는데 뒤로 좀 돌아줘야 되는데
일단 예.
오늘 환영합니다. 유기상 선수. 자, 남은 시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유기상! 오, 이재호!
자, 저는 이 이재도 선수의
알겠습니다. 여기서 아, 좋아. 그런 자세. 두 번째는 오케이. 자, 통해서 5명의 선수가 결선에 진출해 있습니다. 할 거예요. 뭐 회의하는 거예요? 나도 좀 알려주면 안 될까? 그래야 진행을 할 것 같은데 내가. 뭣도 모르고 4명의 선수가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스타트!
네, 들어주세요. 49점 대단한 제공력과 멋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선수분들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임하시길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폼 입고 나오셨고요. 감독님들 설명 잘 들으세요. 설명 잘 들으세요. 리바운드, 어시스트, block shot 전부 다 그 팀 감독님과 김주성 감독님이 선수 시절 활약. 김주성! 주성! 관희의 김주성! 조성현! 조성현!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호남 가져갑니다. 네. 네. 아웃 성공!
감독님 모습 보여줘봐요. 세월이 야속해. 예? 아이고야. 타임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커피 신선가득 주문 충전 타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해주세요. 두 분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천재예요. 이관희 아직까지 이관희 계속해서 박경상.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역전 무물보. 파울을 선언했는데요. 프리로 3샷입니다. 역전 들어갑니다. 118대 118. 정규 경기로는 승부를 가리지 못했어요. 이후에 역경도 들어갑니다. 역전!
2013, 2014 정관장 프로농구 올스타전, 이번 올스타전 시상식을 진행할 텐데요. 그물몸팀의 이관희 선수입니다. 오인철 대표께서 트로피와 베스트 엔터테이너상 2013-2014 정관장 프로농구 올스타전 우승 팀 코마지 주장 앞으로 나오세요. 우승 POP가 전달됩니다. 네, 정면 바라보시고 네, 축하합니다. 예. 네, 축하합니다. 김희엽 선생님 감사하고요. 머리 자민, 자민, 자민. 계신 팬 여러분께 인사! 뒤로 돌아! 인사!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어땠어요?
아, 진짜 4쿼터 진짜 시작되는 줄 알았어. 백코트 하려고 빠르게 했어요, 백코트.
이겼다! 하하, 이겼다.
대도 선수 축하해요.
당연히 이기는 거죠. 저는 올스타전 때 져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관이 형 작년에 나한테도 졌는데 또 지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관이 형 나한테.
이겼다. 이겼다!
리바운드 걷어가네 마지막에.
마지막에 관이 형, 내가 리바 누가 앞에서 걷어냈어? 관이 형 아니야.
야, 아, 열받아 죽겠네. 나 공격하려다 갑자기
작전이었어, 작전. 진짜.
작전이지.
진짜.
너 얘네 더 말 듣게 되는데.
아, 너무 진지하다. 형, 나 그래도 형 편이잖아요.
아, 상 탔잖아요. 상 탔잖아요.
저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형,
쪽팔려가지고.
형, 팔을 안으로 군다.
엉망이야 지금. 내가 두 명은 기상이 간이도 두 명은 아주 그냥 뭐 술만 먹다 끝난 것 같아 시즌.
이상이
일도 안 했지. 아니 쟤도는 슛이 이렇게 나가더만. 아, 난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무 걱정이네.
감독님 팀인데 운동 좀 시키지 그러셨어요.
야, 내가 이 정도였으면은
그래, 빨리 이제 인터뷰 빨리 하시죠.
뭘 인터뷰를 진행해.
저희 그래도 승리팀이에요.
뭐 올스타를 치르면서 상을 받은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재밌었고, 그리고 솔로지옥 제가 출연자들을 좀 초대를 했는데 하나의 좀 팬 서비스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같이 방송 나왔던 출연자들이 와준 덕분에 좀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었고 또 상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이 상을 LG 세이커스 팬분들에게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드래프트 동기들이 약간 얄밉더라고요. <laughs> 없으니까요. 혼자 하니까. 근데 그래도 팬분들이 뽑아주셨으니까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나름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이게 잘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하면 더 3점슛 컨테스트는 뭐든 긴장 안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고향에 왔는데 또 LG 유니폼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홈인 듯 그런 편안함을 가지고 뛰어서 슛도 잘 들어갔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